억울해, 억울해, 억울해. 분하다. 아, 이 분을 어떻게 삭히지? 너무 억울해, 억울해, 억울하고 분하고, 어, 분해. 분노를 주체할 수가 없어. 이 로또 형제, 으, 열받아. 내가 재수가 없는 건가? 이런 기회가 다시 또 오지 않을 것 같은데. 아니야, 또 기회가 올 수가 있어. 너무 아쉽다. <laughs> 너무 아쉽네. 여러분들 지난주 당첨 결과 어떻게 되셨나요? 저는 잠 못 이뤘습니다. 재수가 이렇게 없을까? 제가 금요일에 항상 자동번호 통계를 올려드리잖아요. 제가 기가 막히게 번호 세 개를 딱 맞췄습니다. 그 세 개를 가지고 반자동으로 돌렸는데, 자, 제가 영상 띄울게요. 야, 어떻게 큰 거는 바라지도 않아. 아니 오만 원짜리라도 하나 나와야 되지 않나? 잠을 못 자겠더라고. 이거 승질이 나가지고. 반자동 이것도 명당을 가야 되는 것인가, 내가 재수가 없는 것인가 <laughs> 고민을 좀 해보다가 반자동 찍는 것도 가게를 좀 바꿔야겠어. 어, 판매점을 좀 바꿔서. <laughs> 아니 세 개를 맞췄는데 어떻게 하나가 안 맞, 반자동인데? 아, 너무 아깝지 않아요? 너무 우울하더라고. 이 한 장에 이만 오천 원, 다섯 개 다 오천 원씩 됐어. 아, 좀 아쉽지만은 뭐 지난주에 내 운은 여기까지구나 라고 그냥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어쩔 수 없지, 받아들여야지 뭐. 아, 여러분들은 좀 좋은 결과가 있으셨기를 바래요. 지난주 당첨 결과 어떻게 되셨나요? 저는 그래도 지난주는 그나마 좀 괜찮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, 자, 얼마 됐냐? 저거 저 반자동으로 한 거 이만 오천 원, 그 다음에 오천 원짜리 두 장, 만 원짜리 한 장, 오만 원짜리 한 장. 오, 지난주 저 구만 오천 원 당첨이 됐습니다. 저 지난주에 구만 원어치 구입을 했거든요. 자, 구만 오천 원. 잠깐 오천 원 벌었네? 이게 잘한 게 아닌데 지금 오천 원 이득 봐가지고 지금 이거 매주 날리는 돈이 얼만데 이거. 아, 내가 나라에다 봉사 많이 하네. 저 같은 경우는 로또 명당에서 좀 구입을 하죠. 자, 오랜만에 사 등 오만 원짜리 하나가 당첨이 됐네요. 제가 월요일에 구입한 거예요. 용인에 있는 로또 휴게실에서 구입한 게 오만 원. 그리고 오만 원짜리가 보여서 기분은 좋았는데, 아, 저거 반자동이 너무 아까워가지고, 아, 아, 생각할수록 너무나 열받는 거야 이거. 어? 또 한 번 느낍니다. 아, 로또는 뭐 아무나 될 수 있는 게 아니고 정말로 어, 행운이 좀 따라줘야 되지 않나. 지난주에 저의 행운은 거기까지였다는 거. 하지만 우리에겐 로또 천삼십 회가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번 주도 조금 이제 조합을 잘 해가지고 좀 잘 찍어 먹게 해야겠어. 참고로 제가 이렇게 번호 세 가지 고른 거, 이게 뭐 저의 능력으로 이렇게 고른 거 아닙니다. 그냥 찍은 거예요. 그냥 제 금요일날 영상 보고 각 열들 자리 해가지고 그냥 대충 때려 맞췄는데 이렇게 맞아 들어갔네. 아니 이런 기회가 그렇게 쉽지가 않은데. 아, 어, 우리 또 다음 주 결과를 또 기다를 해봐야죠. 자, 그리고 항상 말씀드립니다. 여러분들 복권 어, 소액으로 건전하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운이 따라주면은 됩니다. 아니 그 번호 세 개 맞추면 뭐지요. 나머지가 아주 그냥 지 맘대로 나와가지고 아주 그냥, 아, 또 그렇다고 제가 그거를 구입한 판매점을 뭐라고 할 수도 없는 거고, 내가 다른 시간에 가서 구입을 했으면 또 다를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. 판매점을 일단 먼저 바꿔보고, 아, 그럼 또 그 판매점이 좀 아쉬워할 수 있으니까. <laughs> 아, 이거 고민되네. 이거 판매점을 바꿔야 되나 이거. 혹시나 해서 말씀드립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로또 명당에서 구입한 자동 번호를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도 제 거랑 똑같이 구입하시는 분들이 안 계셨으면 좋겠어요. 복권 같은 경우는 뭐 남의 말 듣고 이렇게 구입하는 거는 별로고, 예, 본인 소신껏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갑자기 주말에 기분이 좀 언짢아가지고, 아, 내일은 어디를 가야 되죠? 내일도 명당을 가야 될 것 같은데, 아, 분노에 차가지고 내일 한 돈 천만 원어치 사? 아, 천만 원이 없구나.